뉴저지에 새롭게 들어서는 대형 한인마켓인 한남체인이 북동부 지역을 강타한 심한 눈폭풍의 영향으로 개점일을 당초 계획보다 하루 늦춰 삼십 일 오전에 개점할 예정입니다. 한남체인의 그랜드 오픈 기념식은 새해 일월 이십칠일로 계획돼 있습니다. 김영석 기자입니다.
뉴저지 한남체인이 갑자기 몰아닥친 눈폭풍의 영향으로 개점일을 하루 늦춰 삼십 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에 개장합니다. 한남체인의 운영을 맡고 있는 양승걸 사장은 눈사태로 인해 야채 과일 운송 계획에 차질을 빚었다며 당초 계획을 수정해 하루 늦게 개장한다고 밝혔습니다. 눈사태에도 불구하고 당초 계획되어 있던 뉴저지 한남체인의 이십팔 일 오후 리셉션은 예정대로 진행되며 그랜드 오프닝 행사는 새해 일월 이십칠일 진행될 계획입니다. 뉴저지에 새롭게 들어서는 한남체인은 포트리와 팰리세이즈팍이 만나는 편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으며 총 오만 삼천 스퀘어 피트 면적에 삼백오십 대의 주차 능력을 갖고 있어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뉴저지 포트리와 팰리세이즈팍, 리치필드 등에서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남체인에서는 오뚜기, 해태, 씨제이, 샘표, 청정원 등 다양한 한국 유명 브랜드 상품 이외에 한국에서 직접 공수되어 오는 토속식품과 농협 제품을 손쉽게 접할 수 있게 됩니다. mk news 김영석입니다.